BitHarvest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에서는 혁신을 통해 비트코인 채굴 기술의 큰 도약을 이끌고 있습니다. 블록체인 기술의 최전선에 서서 BitBooster로 비트코인 채굴 부문에 혁명적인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제품이 아니라 기술 진보를 상징합니다. BitBooster는 최첨단 알고리즘과 인공지능을 사용하여 해시 집계 및 필터링, 그리고 해시 전략 최적화를 수행하여 채굴 효율성과 출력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우리는 각 채굴 장비가 그 잠재력을 완전히 발휘할 수 있도록 최적화하는 데 전념하고 있습니다. 각 BitBooster는 최대 칠십 테이치에스의 연산력을 처리할 수 있으며 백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까지의 성능 최적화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광범위하고 종합적인 테스트를 거쳐 우리는 장치의 안정성과 신뢰성을 보장합니다. BitBooster의 결정적인 우위, 혁신적 기술, 비트코인 채굴에서 전례 없는 효율성을 제공합니다. 완전한 투명성, 모든 비트코인 채굴 기록이 추적 가능합니다. 사용자 친화적, 복잡한 설정이 필요 없으며 백 퍼센트 완전 자동 운영 서비스를 달성합니다. 안정적이고 신뢰할 수 있음, 장기간 안정적 운영을 보장하기 위해 엄격하게 테스트되었습니다. BitBooster의 혁신은 그의 탁월한 기술뿐만 아니라 비트코인 채굴에 누구나 참여할 수 있게 만드는 설계 철학에서도 반영됩니다. BitHarvest는 비트코인 채굴을 재정의합니다. 비트코인 서사의 시대로 나아가는 길에 우리와 함께하세요.